Knee cut에서 일단 시작. 자, 이 무릎 자체를 바닥에다 찍고 시작을 할 거예요. 자, 이제 조금 더 발전돼서 예전에는 그냥 중력의 방향으로 내가 기대면서 뭐 이렇게 이렇게 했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주짓수에서 제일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에너지의 효율성이에요. 그냥 쓸데없는 에너지 쓰지 말고 그냥 내 체중과 중력의 방향으로 그냥 기대면서 힘들지 않게 패스하는 게 원래의 주짓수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데, 근데 경쟁층에서는 또 그게 가끔씩 바뀔 수가 있어. 경쟁하는데 뭐 인버티드 가드 뭐 이딴 뭐 실전에서 인버티드 가드 이런 거 안 하겠죠. 뭐 발끝 딱 이딴 식으로 이런 거 안 하겠지. 시합이니까 하는 거란 말이야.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. 이것도 역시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발전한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. 자, knee cut을 내가 찍은 상황. 예전에는 뭐 이렇게 해서 왔는데 이제는 상대방의 라펠을 딱 잡고 뭐 팔 같은 거 잡고 상대를 내 쪽으로 오히려 당깁니다. 이렇게 상대를 무릎을 딱 좀 반응을 해놓고 이런 식으로 아예 그냥 딱 당겨. 상대가 등을 닿아서 이렇게 막 허리를 막 이렇게 못하게끔 knee cut을 찍었을 때 아예 이런 식으로 딱 당겨요. 어깨는 밀어주고 팔을 딱 당겨주고 이런 느낌으로. 그렇게 되면은 상대는 꽤나 불편해요. 그리고 무릎 자체도 이렇게 오고 하면 돼. 쿵 그리고 나서 백 스텝. 다시 한번 knee cut을 왔어. 그냥 중력의 법칙으로 쭉 가는 것도 괜찮지만 상대가 반응하고 빡센 상대야. 팔 잡고 내 쪽으로 당겨. 아예 그냥 내 쪽으로 당겨. 밀어주고 딱 당겨. 그렇게 되면은 상대는 여기서 굉장히 힘듭니다. 내가 가도 되고 상대를 굴려줘도 돼. 힘 차이가 나고 상황에 맞게 무릎 찍고 그냥 이것만 굴려주면 상관이 없어요. 그러니까 knee slide라는 개념이 좀 바뀌었어. 옛날에는 말 그대로 어원 그대로 knee slide, 무릎이 미끄러진다 이런 어원이었는데 이제는 거의 제가 생각하기엔 knee drop 아니면 힙 드랍이야. 이런 식으로 바뀌었단 말이야. 자, knee cut을 찍고 상대를 이런 내 쪽으로 당겨줘. 몸 자체를 당겨주고 이거는 당기고 이거는 눌러주고 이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언제든지 내가 패스를 하고 싶을 때 그냥 이거만 패스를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마무리까지. 와, 쭉!